비트코인 시리즈가 지금 먼저 움직이고 이제 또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다음 주자가 움직일 거예요. 저는 비트코인 시리즈의 에너지 분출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됐다라고 봐요. 그냥 이거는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제 느낌이에요. 제가 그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그 일봉상에서 과열 구간이 이미 찍었다고 얘기했던 것도 그렇지만 어느 정도 사람들이나 커뮤니티 이런 데서 봐서 일단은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받고 있어요. 거래량도 좀 터졌고, 그래서 다음 바통을 다음 주자가 움직일 건데 저는 이더리움도 움직이고 리플도 움직이고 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한 모든 코인이 다 순환매 장세 동안 오를 것이라고 생각은 해요. 예전엔 다 올랐죠. 제가 몇 년 전에 계속 얘기 드렸잖아요. 다 오를 텐데 요번 장세까지는 몇 년 전에. 근데 앞으로는 더 이상 개발이 잘 안 되고 사람들한테 코인은 개발 안 되는 건 이제는 안 오른다는 인식이 되는 순간부터 생각보다 못 오르는 코인들이 좀 나올 거다. 도태되는 코인이. 그래서 메이저로 갈아타고 여러분들이 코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거의 막바지라고 봐요. 순환매 요번 장세에 다 오를 거라고 요번엔 아직까지는 생각은 하지만 생각보다 자발트가 지금도 좀 움직이지 않고 있고 생각보다 덜 오르고 묻혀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자발트 같은 경우는 확신이 없잖아요. 그럼 좀 오르다가 빠지면 이제 버티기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앞으로는 제도화가 되면 1%만 살아남는다고 다 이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어느 정도 잘 하셔야 되는 때가 지금 오고 있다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다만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진짜 중요한데, 자신이 투자한 자산에 대한 공부를 통한 확신에서 만들어진 바로 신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리플 같은 경우가 욕을 그렇게 먹고 제가 어슴새벽은 다 좋은데 리플 얘기해서 이상하다, 뭐부터 리플 뭐 안 오른 그 코인 왜 투자하냐, 뭐 온갖 조롱부터 욕이 많아요. 근데 그냥 너무 많이 욕을 먹고 하니까 이제는 뭐 그냥 한눈으로 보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원래 이제 별로 아무렇지는 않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그 제가 신념이 있기 때문에, 이 신념도 사실 리플의 신념을 왜 갖냐라고 욕을 하지만 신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신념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400만 원대도 버텼던 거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리플도 그렇기 때문에 버티는 건데, 결국에 저는 이 신념이라는 건 내가 공부를 엄청 하고 거기서 확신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신념이 생기는 거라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코인 있잖아요. 비트, 이더, 리플 빼고 나머지, 그러니까 저는 알고나 헤데라도 여러분한테 이야기 드린 건 제가 어느 정도 신념이 있기 때문에 전 투자를 하는 건데, 왜냐면 공부를 제가 했기 때문에 아, 얘는 어떤 포텐이 있구나, 어떤 앞으로 레이어 1 중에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하고 대적해서 얘는 어떤 자기만의 해자가 있구나, 또 헤데라는 완전 기업용 코인으로 좀 3세대 4세대 코인이구나, 이런 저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수많은 그 업비트에 있는 자발트 중에 뭐 가령 난 에이다에 투자해요. 아니면은 나는 뭐 저기 칠리즈 뭐 이런 거예요. 그럼 난 칠리즈 NFT에서 이게 확실히 살아남을 것 같아 라는 확신한 신념이 있느냐 이런 거죠. 에이다는 이더리움하고 알고랜드 뭐 수많은 레이어 1하고 경쟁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확실한 나만의 공부가 돼 있어 내가 신념이 있냐. 그게 없다라고 하면 투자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코인은 더 많이 빠지는데 신념까지 없으면 어떻게 투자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인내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신념인데, 코인 시장에서 역시 특히나 아직 제도화가 되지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공식적인 정보도 얻기 어렵죠. 그리고 바로 또 여러분들이 자발트 투자하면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데, 내가 확신할 만한 정보가 잘 없어요, 자발트는. 왜냐하면 또 자금도 그렇게 땅 메이저보다 잘 없으니까 개발도 사실 쉽지 않고, 되고 있다라고 해도 홍보하는데도 잘 없고, 그 다음에 그 생태계에 사람도 많이 개발 안 하니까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신념도 없고 공부가 잘 안 되니까, 그러니까 오르지 않으면 망해서 사라지는 버린 게 아닐까라는 마음에 인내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자발트 투자가 어려운 거예요. 준 메이저도 어렵고. 그래서 제가 80%를 여러분들이 이더나 비트, 리플 같은 걸 하는 게 안전하다. 그 나머지 20%에서 여러분들 하는 걸 해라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수익률은 진짜 잘 찍으면, 운 좋으면 자발트 80% 하는 게 수익률 더 좋죠. 근데 대부분 왜 자발트 80% 하는데 실패를 하냐라고 하면, 제가 위에서 언급한 대로 확신을 못하고 신념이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자발트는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또 자발트는 하락폭 자체도 메이저에 비해 몇 배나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혹독한 시련 견뎌야 하는데 신념이 없다 보니까 버티기 어렵죠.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비트는 다들 이건 비트는 안 망한대 라고 하니까 비트는 투자하기가 손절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 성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먹으려고 하다가 다 잃는 경우가 바로 이런 거예요. 누구 말 듣고 그냥 자발트 투자하면 힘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지금 제가 이야기 드리는 딱 이런 이유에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그래서 자발트가 수익률이 역설적으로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인내하기가 진짜 어렵기 때문에 100명이 투자하면 99명이 나가 떨어져서 포기하니까 그 나머지 한 명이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게 웃기죠? 역설적으로 신념을 갖기 어렵고 확신을 갖기 어렵고 정보가 잘 없기 때문에 대부분 포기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좋은 거예요. 이 역설적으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역설적으로 그 한 명이 어디 게시판에 나 샌드박스로 100억을 먹었다, 나 뭐 저기 메타 뭐 어떤 코인으로 몇십억을 먹었다, 이런 걸 올리면 내가 그 사람이 될 것 같 생각해서 또 자발트에 투자를 해요. 역설적으로. 이 무한의 수레바퀴가 계속 도는 거예요. 이 안에 대중이 빠져서 거의 그냥 지옥의 무간도에 빠져서 계속해서 도니까 계속해서 코인에 돈을 잃는 게 바로 이 이유인 거예요.
그러니까 코인에 차라리 비트 이더만 투자해라 이 말하는 게, 비트 이더는 누가 봐도 얘는 코인, 얘네 망하면 코인 망한다라고 할 정도로 안전하니까, 그나마 코인이 변동성이 심한데 그나마 얘는 덜하니까 얘를 투자하면 그래도 무조건 돈 벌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샌드박스 100억 번거 들어오기 때문에 나는 많이 오를 거 해야지, 이더리움처럼 지금 뭐 100% 70% 오르는 건 난 재미가 없는데 최소 나 한 몇 배는 가야지, 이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코인에서 돈을 잃는 거예요. <clears throat> 빨리 돈 버는 방법은 없어요. 단기간에 크게 먹는 것도 없어요. 비트코인을 몇 년 전에 300만 원, 400만 원에 투자해서 지금 들고 있어도 몇 배 수익이 나잖아요. 근데 몇 배에는 재미가 없지. 왜냐하면 100배로 먹어갖고 샌드박스처럼 100억을 벌어야 되는데 1억 투자해서. 그러니까 단기간에 벌려고 하면 당연히 리스크가 커져서 다 잃는다. 그걸 절대 잊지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발적 투자는 자신 포트폴리오 비중의 최대 10에서 20%까지만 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제가 이제 지난 저도 자발적 투자에서 돈을 날려본 것도 있고 뭐 DeFi 해갖고 날려본 것도 있고 이래요. 근데 당연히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투자를 이어올 수 있는 건데, 결국에 제가 다 경험해 본 거예요. 제가 DeFi 위험하다고 방송 초반에 얘기 막 하다가 저는 제가 틀린 줄 알았어요. 왜냐면 DeFi가 막 오르고 다 DeFi 안 하고 너 바보라고 했으니까. 근데 결국에 DeFi 오래 한 사람들 다 깡통 차고 다 나가 떨어졌잖아요. 결국에 비트 이더 같은 거 투자 그냥 했던 사람만 살아남고 크게 돈 벌었죠. 그냥 전체 비중으로 보면 결국에 결론이 그렇잖아요. 루나 막 다 오른다고 다 왜 루나 안 하냐고 했지만 루나 끝까지 들고 있던 사람, 운 좋게 그때 안 팔았던 사람 지금 다 가루가 돼서 사라졌죠. 코인 시장에 남아있지 않잖아요. FTX 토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에 돌고 돌아서 원점으로 돌아가서 원칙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DeFi부터 많은 걸 느꼈거든요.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왜 DeFi 안 하고 DeFi 진짜 그냥 잘만 하면 DeFi로 크게 돈 버는데 이렇게 돈 벌어놨는데 안 하냐. DeFi로 망한 사람들이 수두룩 하잖아요. 결국에 원칙, 비트랑 이더같이 리플같이 살아남을 것 같은 거예요. 원칙적으로 하면, 원칙적 꾸준히 하면 결국에 망하지 않고 수익이 나잖아요. 근데 막 100배 수익은 안 날지언정 그래도 크게 수익이 나죠. 뭐 이더리움도 예전에 비하면 많이 올랐으니까. 다시 순환매로 돌아오면 돈은 에너지고 코인 시장은 현재 금융적으로 더 중앙화가 되어 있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코인 시장이 웃긴 게 탈중앙화를 울부짖잖아요. 근데 실제로 비트는 애플의 시총보다도 못하고 Crypto 전체 시총이 애플의 시총보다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금융적으로 중앙화가 돼 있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탈중앙화가 돼 있지만 금융적으로는 너무 움직이기가 좋아요. 뭐 그냥 SEC 소송한다고 해서 코인 떡락시키고 그 다음에 또 블랙락 뭐 한다고 코인 떡상시키고 마음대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코인 시장이 더 중앙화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탈중앙화 시장도 규제를 받을 거라 문의는 탈중앙화인데 중앙화가 될 거예요. 결국에 통제가 되니까. 지금 탈중앙화 되는 것들 다 중앙화 안에 넣으려고 하잖아요. 탈중앙화 어떻게 규제 안에 넣을 거야? 라고 고민하잖아요. 그러니까 탈중앙화랑 금융은 저는 되면 좋겠지만 CBDC 세상도 안 오면 좋겠지만 결국에 금융은 돈은 중력처럼 더 큰 돈한테 끌어당겨지기 때문에 결국에 돈이 많은 이미 전 세계 그런 그 금융의 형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결국에 앞으로 금융은 계속 중앙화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이러니하게도 비트코인의 탈중앙화에서 시작했지만 결국에 중앙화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탈중앙화, 결국에 중앙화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탈중앙화니까 중앙화가 되는 거죠. 되게 아이러니한 얘기인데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시장 규모가 작고 규제가 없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성을 만드는 상위 금융 형님들에 의해 아주 쉽게 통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 SEC 기소발 이후 알트코인 급락 후 현재 비트코인 시리즈 급등 중에 있죠. 지금 좀 소강 상태에 있고 코인 투자자들은 또 일부 오르지 않는 코인을 팔아서 현재 급등하는 비트코인 시리즈를 사고 있죠. 거래량이 그걸 증명하고 있잖아요. 예전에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뭐 이런 시리즈가 가격 안 올랐을 때 거래량이 터졌으면 그때 고래들이 야금야금 산 게 아니라 대중이 샀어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올랐을 때 터지는 거는 대중이 사고 있는 거잖아요. 또 뭐 한국에서 많이 사고 있겠죠. 그러면 이유가 어떻게 될지 보이는 거고, 그래서 매번 같은 패턴이 일어나는데 비트코인 시리즈가 이제 조정한 시점이 되면 다음 코인 주자들 움직일 거고, 그럼 대중 투자자들이 다시 손절하고 또 이미 출발한 그 거래량 상위 코인을 매수할 거다. 계속 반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이 오늘 얘기한 이것만 안 하면 돼요. 올라가는 코인 쫓아 사고 내 코인 출발 안 한 거 안 한다고 짜증나서 팔아갖고 오른 코인 사는 거, 그것만 안 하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안 오르는 내 코인 진짜 안 오른다 안 오른다 하다가 오르기 시작해서 원금 꼴랑 딱 되면 원금 때 팔아버리는 바보 같은 행동 안 하는 게 좋아요. 물론 내가 바닥 구간에 꾸준히 매집 안 했다 그러면 내 원금이 꽤 높아서 지금 가격에서 막 100% 200% 올라야 그때 원금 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꾸준히 샀으면 당연히 평단이 낮아졌으니까 원금이 빨리 오지만 그건 이제 각자 선택이지만, 오래 기다렸는데 이제 막상 뭐 비트코인 캐시가 30% 올랐는데 그냥 바로 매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비캐가 150%, 160% 이 정도까지 갈 때까지 들고 있어야지, 비캐 30% 빔 나왔다 매도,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인은 대부분 오랜 인내 기간이다가 폭발하는 시간이 와요. 근데 오랜 인내하다가 고작 원금에 파는 게 대부분 또 대중 투자자 중에 두 번째 패턴이에요. 첫 번째는 오르는 코인 쫓아 사는 게 첫 번째고, 그러니까 자신의 심리만 계속해서 들여다보면 돼요. 암호화폐 시장이 혹독한 겨울 지난 4월이 혹독한 겨울 지난 시점이고 6월이 마지막 꽃샘추위 겪었던 때, 그때 SEC 뭐 해갖고 바이낸스 기소 뭐 이래서 폭락했었죠. 이러다가 이제 완연한 봄으로 접어들고 있어요. 지금의 암호자산 시장 상태는 불신 상태에 머물고 있어요. 이거 진짜 오르나? 대중이 참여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불신인 거예요. 이거 코인 아니야 이러고 있어요. 근데 대중 관심도가 그걸 증명하고 구글 트렌드가 아까 봤던 만큼 12에 아직 낮죠. 근데 대중들이 축제의 뜨거운 여름이 될 때 참여도가 피크를 찍을 거예요. 그 crypto 공포지수도 그렇고 구글 트렌드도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오직 그때 여러분들은 긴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시기는 아직 오르지 않은 투자 신념을 가질 수 있는 코인을 사모으면 되는 시기다. 지금도 저는 기회라고 봐요. 아직 오르지 않은 거. 뭐 이더리움 얼마 전에 한 210만 원 갔을 때 샀으면 더 좋겠지만 지금 250만 원이잖아요. 저는 얼마 전에도 샀는데 리플도 샀고, 아직 오르지 않은 투자 신념 내가 가질 수 있는 코인 사 모으면 되는 거다. 그래서 비트, 이더, 리플 이거 모아가면 좋고, 그 외 알고, 헤데라, 준 메이저 중에 아직 오르지 않은 코인 중에 내가 신념 가질 수 있으면 모아가기 괜찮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지금 시기에 급등진 비트코인 시리즈 사는 것은 투자 원칙상 맞지 않다. 여기서 뭐 더 올라서 비트코인 캐시가 더 독주를 해요. 그래서 뭐 한 50만 원, 60만 원까지 갈 수도 있죠. 갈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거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 캐시가 10만 원 초반일 때는 안 사다가 30만 원 넘어서 사는 거는 내 스스로 무슨 논리에 의해서 사는 건지 스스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난 추세를 깨면은 사기로 했어 라고 하면 사실 한 20만 원대 샀어야 되는 거고, 그쵸? 근데 어떤 원칙도 없는 거예요. 10만 원 초반대 안 사다가 지금 사는 거면. 그러니까 투자 원칙 그래서 늘 중요하다. 다시 정리하면 급등하는 코인 사지 않는다. 순환매 시간에는 내 차례를 기다린다. 내 위 1, 2번을 내가 그냥 나는 급등한 코인도 사고 순환매 내 차례 안 기다리고 하려거든 내 계좌를 보고 단타 성적이 좋은지 내 계좌가 이미 돈이 많아. 그러면은 1, 2번을 해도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안 해야 되는 거죠. 역설적으로. 그리고 내 코인 급등했다고 하면 일부 분할로 매도를 해봐라. 제가 아까 40만 원 일부 분할 매도 했다라고 했잖아요. 일봉상 과열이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경험이니까 중요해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